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전기설비규정 KEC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까 하고요. 그 전에 이제 설명에 앞서서 2021년 1월 1일부로 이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기 보시면 그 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판단 기준이 이제 한국전기설비 규정으로 이제 새롭게 제정되어 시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개정되는 게 아니라 제정되는 겁니다. 제정되는 거예요. 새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시행은 2021년 1월 1일부입니다. 그래서 이 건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이제 변경이 되는지를 좀 차근차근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다 설명드리면 또 여러분들 시간 길게 설명하면 또 이제 그 집중력이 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제 새롭게 만들어지는 이제 법이에요. 규정이에요. 한국전기설비규정 KEC Korea Electro Technical Code라고 해서 2021년 1월 1일부로 시행이 되고요. 이 규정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앞으로 2021년 1월 2일부로 시행되는 이제 건설, 설계, 이제 시공 관련된 사람들, 이제 앞으로 이제 공사를 하게 되면은 아니면 설계를 하게 되면은 이 규정을 이제 반드시 쫓아서 이제 시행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규정은 앞으로 이제 감리들도 이제 교육을 받고 이제 나오기 때문에 이 규정대로 이제 현장에서 검측이나 이제 감리 활동들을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관련된 사람들은 이 규정에 대해서 이제 숙지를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규정 자체는 IEC 62305라고 해서 62364인가요? 잠깐만요. 제가 IEC 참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제가 정리를 한다. 60364, 죄송합니다. 60364는 예전서부터 이슈가 되고 내선 규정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점차 바뀌어서 이렇게 지내왔기 때문에 아마 설계 쪽이나 이렇게 시공 쪽 해보신 분들, 특히 설계 쪽 해보신 분들은 크게 뭐 와닿거나 그러진 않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은 과감하게 이제 개정되는 사항들은 이제 설계하시는 분들이나 시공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사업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나 이쪽 분야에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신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설명에 앞서서 일단 여기 앞에 보이시는 사진은 제가 예전에 이제 현장에서 이제 건설공사 할 적에 현장에서 이제 사진을 찍어 놓은 거예요. 지금 이게 여기 앞에 보시면 이제 PSA라는 이제 그 설비에 이제 그 네트워크를 이제 연결되는 이제 선들이에요. 그래서 이 주황색으로 보이시는 선이 광 케이블이에요. 그리고 이 밑에서는 이제 전원 케이블들이 올라오는 거죠. 이제 bottom entry type을 해서 케이블 그랜드를 통해서 이제 케이블을 잡아갖고 이게 탈피가 돼가지고 요 흰색이 이제 시스템 덕트거든요. 이 시스템 덕트를 통해서 이제 해당 이제 기기들한테 이제 접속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걸 보면서 우리 국내에서도 이제 이런 작업들을 이제 진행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선을 많이 감아놔요. 사실 되게 불필요한 선들이 이제 커팅이 돼서 이제 버려지기도 하고 하거든요. 시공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좀 면밀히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설계하는 사람들은 이제 도면에 그 bottom entry에서 나와서 얼마까지 그 뭐 1m를 빼놓고 커팅을 해라, 이런 문구들을 좀 정확하게 구체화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설계와 시공은 한 몸이라고 좀 생각하셔야 돼요. 따로 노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보면 맨날 싸우죠. <laughs> 이제 설명 들어갈게요. 다시 한번 이제 강조합니다. 한국전기설비규정 KEC 2021년 1월 1일부로 시행이 됩니다. 그리고 본 설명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초보 엔지니어를 위한 필수 방송입니다. Electric Idea TV는요. 일단은 이제 필요성에 대해서는 이 지금 규정이 제정되기 전까지는 수많은 이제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의견 수렴도 하고 이제 심의도 거치고 뭐 이러면서 이제 만들어진 이제 코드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기존에 있는 이제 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판단 기준 같은 경우는 실제 이제 전기설비 대내외적인 시설 환경 변화를 이제 충족하지 못했었어요. 그러니까는 IEC 규정이랑 우리 그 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판단 기준은 좀 동떨어져 있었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기준은 예전에 뭐 우리 일본, 처음에 우리도 이제 나왔을 적에 일본 기준이나 막 이런 것들 가지고서 막 짜집기 해서 만들었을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제품을 국내에서 만든 거는 해외 팔아먹기가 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또 해외는 해외대로 또 이제 만들고 국내는 국내 기준대로 만들고 이러다 보니 KS 기준으로 만들다 보니까는 제조사 입장에서는 좀 불합리한 부분이 좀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시대가 예전에 80년, 70년대를 거슬러서 지금 2020년도잖아요. 그 과정에서도 기술 기준이 거의 변하지 않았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대의 흐름에 좀 뒤떨어져 있었던 부분이 좀 있었고, 구시대적인 이제 규격들이 많이 이제 있다 보니까 그거를 따라서 하는 것 자체가 좀 현장에서 좀 이게 적용하기가 좀 쉽지 않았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필요성으로 대두가 되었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전기설비 대내외적인 시설 환경 변화에 따라서 이제 안전성을 확보를 하고, 전기설비 시설과 제품 적용 기준 이원화에 따른 안전성 확보, 국제 표준 도입에 따른 전력산업계 혼란 및 해소 및 법적 분쟁 해소. 이제 아까쯤에 이제 기준을 국내 기준이나 해외 기준을 이제 양쪽으로 가다 보니까 산업계에서 이제 어려움이 좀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해외 시장 진출의 근본적 장애 요인 제거. 그쵸. 국내 기준을 가지고서 해외 못 팔아먹다 보니 이제 제정이 필요했던 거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제도 개선을 위해서 이제 추진 경과들은요, 이제 11년서부터 계속 이제 로드맵을 형성을 해서 이제 규정을, KEC 규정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이제 분과위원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산업계에 이제 좀 실무 차장이나 팀장이나 뭐 임원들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모입니다. 그래서 변압기 분과위원회가 있고, 전기기기 분과위원회가 있고, 그러니까 변압기가 아니라 이제 전기기기 분과위원회가 있고, 뭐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그 의견을 이제 수렴한 거고, 그 사람들이 이제 현업에 가서는 또 이제 실제 이제 자기 밑에 있는 부하나 아니면 유관부서에 이제 규정이 필요한 것들을 의견 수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받아다가 또 이제 의견을 다 받아다가 모두 다 반영하는 게 아니라 이제 심의를 거칩니다. 심의를 거치고 이제 확정하는 단계를 거치는 거죠. 그래서 이제 2017년도 12월 KEC 제정 제출 및 공고를 했어요. 18년 3월 9일, 적용 시기는 21년 1월 1일, 이제 거의 한 2, 3년 정도, 2년 정도 이제 시간을 준 거죠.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제 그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 변경된다는 내용들을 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안전관리자나 이제 감리교육을 받으시는 분들은 이 그 제정되는 내용에 대해서는 인지를 하고 계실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한국전기설비 규정 법적 근거는 이제 전기사업법, 이제 전기설비 기술기준, 전기설비 기술기준에서 전기설비 기준의 판단 기준이 이제 한국전기설비규정 KEC로 이제 새롭게 제정이 되는 겁니다. 뭐 아주 그냥 어마어마하죠, 사실. 그죠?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좀 아시고서 이렇게 접근하시면은 좀 나중에 이제 코드 변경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해가 좀 더 빨리 될 거로 좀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목차를 보고서 이제 정리를 한 건데요. 그 한국전기설비규정 KEC의 이제 개요 및 구성에서 보면은 이제 총 7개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7개 장으로. 총 7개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1장 같은 경우는 공통사항으로 해서 전선, 접지 시스템, 절연, 피뢰 설비, 그 다음에 발전 설비, 내진 설계 등 9개 이제 카테고리로 이제 구성이 돼 있고, 이 이제 대제목 속에 이제 소제목으로 쭉쭉쭉 중제목이나 소제목으로 쭉쭉쭉 쪼개져서 나가겠죠. 그리고 두 번째 장은 이제 저압 전기 설비로 해서 안전을 위한 보호, 전선로, 그다음 배선 및 조명 설비, 특수 설비 등으로 5개 카테고리로 쪼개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3장은 이제 고압 특고압 전기 설비로 안전을 위한 보호, 그 다음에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 등의 전기설비 등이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제4장은 전기철도 설비, 이제 쪼개진 거예요. 이제 그 1장서부터 7장까지 해서 이제 분야별로 막 쪼개졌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쪼개져 있고, 시간이 이제 10분이 좀 넘어서 다음 시간에 계속 이제 4장서부터 이제 쭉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